마이크 조던이면 성이 뭘까요?
맛이 아니에요?
<laughs> 조던이잖아. 안녕하세요. 테크 제품의 팩트를 체크해드린다. 테크체크 윌리엄 였는데 <laughs> 오늘부터 서브컬처로 이름을 바꾸게 됐고요.
위입니다. 갑자기요? 네. 근데 누가 봐도 이제 서브컬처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굳이 섭컬처라고 명명하신 이유는 도대체 뭔가요?
기술력이 들어가는 모든 제품과 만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고요. 제품마다 각자의 어떤 이제 스토리들, 디테일한 스토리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하고 싶어서 서브컬처로 바꾸게 됐습니다.
네.
제 이름에 섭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아, 그러니까 뭐 섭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다. 뭐 그냥 섭이가 하고 싶은 모든 이제 culture 컨텐츠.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근데 넌 누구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뭐 테크체크에서 그 신도림의 하이에나 위로 인사드렸던 다시 위입니다.
브라운 면도기 때 일 년 육 개월 전에 처음 들어오셨는데, 네, 제 주변에 당신이 수염이 제일 많아서 제가 뽑았던 <laughs> 거거든요.
벌써 일 년 육 개월이나 됐나요?
비하인드 스토리라 얘기를 잠깐 해드렸는데 여태까지 살아남아서 전 되게 기쁩니다.
<laughs>
오늘 준비한 제품은 이제 질레트 랩스의 히티드 레이저.
네. 음.
질레트는 천구백일 년 킴 캠프 질레트라는 창업주가 처음 만든 면도기예요.
어. 아. 아, 김씨네요? 한국 사람인가요?
마이크 조던이면 성이 뭘까요?
마씨 아니에요?
<laughs> 조던이잖아.
아, 그렇구나.
당시에 이제 워낙에 자주 면도를 하다 보면 베이다 보니까 이발소 가서 면도를 많이 했다고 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안전 면도기라는 거를 천구백일 년에 최초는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상용화 시킨 거는 킴 캠프 질레트가 맞아요.
아하.
그 시절의 면도기와 지금의 면도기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백이십 년 정도가 지났지만 면도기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네.
이 heated razor, 이 면도기 안에는 과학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
네.
스팀 타올로 면도를 혹시 해보셨나요?
네. 아, 그쵸. 저 그런 거 좋아해요. 좀 따뜻한 느낌.
네.
이렇게 좀 불려가지고.
그쵸. 그래서 스팀 타올을 써서 하는 면도 느낌을 이 단순한 면도기 하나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것이죠.
네.
면도기는 가격대라는 게 어느 정도 좀 본인들마다 설정이 돼 있잖아요. 대략 뭐 얼마 정도 제품을 쓰세요?
어, 한 만 원, 이만 원?
기본 키트가 이십오만 원 정도가 돼요. 그에 걸맞는 기술력이 분명 들어갔기 때문에 예, 아마 오늘 한번 제품을 까보면 재밌을 겁니다.
음.
해외에는 작년에 출시됐고 한국에는 이번 일월에 출시가 됐죠.
음. 음흠.
어, 제품 상자를 보면 휴대폰 상자가 익숙하실 텐데 상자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크다?
네. 음.
예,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네.
mechanical한 어떤 흐름을 볼 수 있게 면도기 내부를 투명하게 해놨어요.
음. 그쵸.
디자인을. 안에를 훤히 보이게 해놨죠. 네, 위도 한번 보세요.
그쵸, 그쵸. 어, 굉장히 이게 누드김밥 같은 디자인.
네.
몇 살이야? <laughs> 네, 네.
아, 옛날에 김가네에서 많이 먹었어요, 두두김밥.
좀 궁금한 제품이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음.
면도기용 박스로 보, 보기에는 되게 특이한, 네, 그런 것이죠.
네.
드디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열면 면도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그 충전 스테이션, 그리고 이제 여분의 날이 이렇게 하나가 더 있고 사용 설명서와 그 충전기가 들어있는데, 네, 생각보다 <laughs> 플라스틱의 개수에 비해서 들어있는 제품이 조금 적긴 해요.
지금 보시면 그런 거에 비하면 사실 아까 면도기가 있는데, 네, 이렇게 비교해드리면 조금, 네, 과대 포장이 맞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디자인 설명을 좀 윌리엄 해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 black and silver로 돼 있고, 요 가운데 원형, 여기에는 약간 골드를 넣어서 전체적으로 좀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
네.
면도기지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 그런 느낌이, 네, 그런 느낌이 있고, 또 가운데 여기가 heated razor의 어떤 핵심, 네, 요 온열바가 있고요.
어, 고급진 느낌이 있어요. 음. 온열바.
네,
네, 먼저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스테이션을 통해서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요. 자석이 달려 있어서요. 여기 아래 부분도 자석이라 이렇게 붙여가지고 무선 충전을 하는 방식인데요.
네,
그럼 한번 켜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 노란색 이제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게 이제 사십삼 도가 세팅이 된다고 해요.
사십삼 도, 네네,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길게 꾹 눌러주면 주황색으로 바뀌면서 이게 오십 도까지 네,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십 도,
꺼주려면은 한 번을 더 누르면 이제 바로 꺼지는데요.
짧게 눌러주면,
그렇죠. 그래서 모드를 바꾸고 싶으면 이제 켠 상태에서 한 번 꾹 눌러주면 되고, 이 제품을 끄고 싶으면 그냥 짧게 한번 눌러주면 꺼진다는 조작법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굉장히 조작법이 쉬, 쉬워요. 진짜 확실히 질레트가.
아, 네, 굉장히 간단한 것 같고요.
네, 네,
예열의 시간이 딱 일 초 정도? 한 두세 번 깜빡이면 바로 이제 설정 세팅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브라운 아시죠? 브라운.
아, 브라운 알죠?
브라운의 어떤 전기 면도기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대로 질레트에 적용이 돼서 히팅 디바이스 기술을 적용을 시킨 거죠.
아. 아니, 근데 그 두 브랜드가 무슨 관계여서 이렇게 기술을 빌려주고 해요?
네, 예전에는 원래 이제 다른 회사였는데 이제 워낙 질레트가 시장의 강자였어요.
네.
그 당시에 이제 브라운을 인수를 했고 또 오랄비나 이런 어떤 다른 그룹을 인수를 한 다음에 가장 정점을 찍던 이천 년대 중반에 피앤지가 삽니다.
아. 네. 네.
프록터 앤 갬블.
그러니까 피엔지가 다 갖고 있는 거구나.
피앤지입니다. 지금 우린 다 피앤지예요. <laughs>
지금 이제 오십 도 모드거든요. 이 상태에서 옆에 보면, 어우, <laughs> 진짜 놀랐어.
네. 확실히 일 초 만에 진짜 저희도 처음 썼을 때 이걸 굉장히 놀랬었어요.
네. 근데 왜 하필 이 제품에는 사십삼 도랑 오십 도 두 가지 모드밖에 없는 건가요?
사람이 가장 만족감을 느끼는 온도라는 게 있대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최적의 온도가 십오 도 이상 오십 도 이하.
음.
따뜻한 타올로 면도를 할 때 그때 온도가 아마 그 정도일 텐데, 근데 만약에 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거나 오십 도 이상으로 내려가면 고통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아, 그쵸, 그쵸. 음. 온열 기능이 참 좋은 게 아침에 아무리 이제 샤워를 하고 나서 이렇게 폼을 바르고 면도를 하지만 그래도 피부에 자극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피부를 좀 깎아먹고 그래서 화농성 여드름이 좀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었어요. 상처가 많이 나서. 근데 솔직히 스팀 타월이랑 똑같은 효과까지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따뜻하게 피부를 좀 보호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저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질레트 히티드 레이저의 어떤 이 온열바 이외에 또 다른 장점이 하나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질레트는 이 면도의 기본기가 굉장히 충실하다는 점일 텐데요. 제가 좋아하는 건 여기 이제 오중날로 되어 있는데 이 오중날 기술이 하나의 날이 메스보다 얇다고 해요.
어, 네네.
두께가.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섬세한 그 가공력을 가지고 있고 섬세하게 예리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점이겠죠.
깎아지는. 음. 네네. 보통 면도기는 앞뒤로 많이 이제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 이거는 이제 이 동그란 원형이 왜 있는지 알 수 있는데 flex disc라고 해서 좌우로도 움직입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음. 앞뒤 좌우로.
네, 앞뒤 좌우라서 따지고 보면 조금 이제 더 돌아가서 면도도 가능하고.
아, 개인 개인마다 이제 다른 좀 굴곡이나 이런 것들에 적응을 좀 잘해서 깎겠네요.
그쵸, 그쵸.
네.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기본기는 이게 전기가 들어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 방수를 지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전기 면도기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단점도 한번 또 얘기를 해보죠.
그쵸, 그쵸. 단점. 네.
네.
무선 충전이라고 말한 거에 비해서 약간 이제 제대로 이제 좀 안 세워진다는 거가 좀 가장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네. 그쵸. 확실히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자석이 탁, 탁 돼야 되는데.
예.
네.
약간 깊이 조금 홈을 더 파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질레트에 문의하세요.
전화 주세요.
<laughs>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단점은 사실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음. 가격.
보통 얼마짜리 쓰신다고 하셨죠?
뭐 저는 이제 날면도기 이제 질레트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하는 걸 쓰고 있어요.
네. 그러면 거의 스무 배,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사이인 거잖아요.
그쵸.
프리미엄 제품이다.
음.
뭐 또 혹은 뭐 모든 기술력이 좀 집약돼 있다고 하지만 면도기에 그 정도 가격이 맞는가?
음.
그런 걸 따져보면 가격에 조금 합리적이냐에 어떤 문제가 있, 있을 수 있죠.
네.
뭐, 예, 사람마다 가치관은 다르지만 그렇게 보면 면도기에 그 정도 가격을 투자하는 게 좀 부담스럽지 않나.
그쵸, 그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음. 네. 조금 더 덧붙이자면 이 제품이 뭐 아무 데서나 파는 것도 아니고 런칭 당시부터 이제 이십구 센티미터라고 하는 편집샵에서만 유통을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 자체가 얼리 어답터나 또는 그루밍족을 아예 타겟팅하고 들어가서 딱 niche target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인 건데, 근데 이제 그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소모품인 걸 감안하면 브랜딩을 생각하더라도 조금 거품 낀 가격이 아닐까, 좀 허세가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음. 네, 그쵸.
총평 시간인데 테크체크 때는 뭐, 뭐 이런 거 했었나요?
음.
뭐.
하지 마세요.
네, 네. 아, 이제, 이제, 이제 손이 현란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이게 버릇이라 <laughs> 먼저 위부터 한번 의견을 한번 총평을 해주세요.
물려요. 네. 이제 제품의 기본기나 혹은 이제 온열 기능으로 인한 뭐 바버샵 같은 느낌, 좀 내 피부를 보호하는 느낌, 이런 것들은 혁신적인 제품이면 정말 이견이 없습니다.
확, 확실하죠?
네. <laughs> 그런데 그걸 위해서 우리가 이십오만 원을 쓴다?
<laughs>
소모품 중에 하나잖아요. 따지고 보자면.
네.
그럼에도 제가 조금 굉장히 인상 깊었던 건 일단 기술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이십구 센티미터라는 굉장히 좀 니치한 타겟들이 자주 찾는 플랫폼을 찾아서 그들과 협업을 하면서 이런 시도를 했다는 거 자체는 마케터로서는 굉장히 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네. 군대에서 추울 때 하는 훈련들이 있는데 그때 아마 이 면도기가 있다.
그쵸.
어, 그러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 군대에서 추울 때 훈련 많이 하나요?
뭐 <laughs> 저는 별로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습니다. <laughs> 사실 그렇게.
<laughs>
과연 이게 온열바가 있어서 스팀 타월 같은 효과의 만족도가 내가 있냐?
음. 음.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다만 추울 때 하면 이제 차가운 어떤 날이 닿는 느낌보다는 따뜻하게 하는 것 정도, 이 정도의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다면 뭐 그 정도는 좋겠지만 평상시에 할 때 정도면 그냥 면도기를 쓰는 것과 큰 차이가 과연 있나.
네. 음.
또 하나, 저도 사실 지금 수염이 좀 있는데 저도 수염을 좀 자주 기르는 편이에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길게 이회수 선생님처럼 뭐 기르고 싶어요. 근데 <laughs> 그렇게까지는 안 기르고요.
적당히 하세요.
네, 어느 정도 저도 이제 길이감이 있어서 트리머라든지 어떤 뭐, 뭐 바리캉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쓰는데 수염이 조금만 기장이 길어져도 못 하거든요.
<laughs> 네네. 네. 아, 네. 그쵸, 그쵸.
네, 면도기잖아요. 어찌됐건 간에.
그쵸.
네, 그럼 결국은 다른 걸 사야 되는데 그러면 그렇게 수염을 기르는 사람들에게 맞는 제품이냐, 그루밍족에게 맞냐, 제품 자체가 기능적으로 뭐 나쁘다 이런 뜻은 저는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그쵸, 그쵸.
어, 근데 타겟팅에 있어서 누구에게 했냐가 전 사실 가장 궁금했어요.
음.
뭔가 면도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해야 되는데 매일 깎는 사람이 아닌, 어떻게 보면 수염을 기르고 수염을 그루밍하는 사람들에게 해야 되는데 거기에 맞는지, 그리고 또 하나 만족도가 그 정도로 높은지로 봤을 땐 저는 조금, 어, 좀, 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어. 아. 음. 아쉽다.
네, 오늘 섭컬쳐 일 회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네, 위는 혹시 소감이 좀 있을까요?
아, 일단 이렇게 손만 나오다가 이제 얼굴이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은 구독자분들이 좀 되게 부담스러우셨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쵸, 나름 저희가 목소리가 뭐 미남이다 했는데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목소리마저도 욕먹을 수도 있고 <laughs> 왜 나왔냐, 그냥 손이나 현란하게 움직이지.
아. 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뭐 그럴 수도 있고.
네. 다만 이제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그래도 저희가 이제 드린 말씀이나 소개해드린 제품에서 좋은 정보를 하나라도 얻어가셨다는 거니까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을 수도 있지만 앞으로도 좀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말고.
아, 역시 그때도 잘 챙기고 지금도 잘 챙기고.
네.
전 이런 게 잘 안 돼요. 아, 저는 네.
아, 이런, 이런 영업을 해야 된다고.
아, 내가 이게 역시 난 미생?
다가가는 이런.
<laughs> 브랜드나 제품에 대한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여기서 인사할까요?
네, 인사할까요?
네.
네, 인사 뭐 준비, 아, 네, 아, 그런가요?
이렇게 뭐, 네.
네. <laughs> 전 안 하면 안 될까요?
안녕히 계세요.
뭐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섭바잉. <laughs>